그래, 전직 물장수라고?
예. 물지개를 지고 하루 열 번도 넘게 물을 길렀습니다.
하, 얘가 누굴 아직 물러보고. 영사들이 나으리가 뒷배라 이거야?
예?
음. <clears throat> 자, 봐라. 사대문 밖 우물이 못 잡아도 오리야. 그 오리를 네가 물지개를 지고 네가 열 번도 넘게 했으니 열한 번이라 치자. 어? 그럼 아무리 빨라야 왕복 반 시진인데. 그럼 얼추 하루에 다섯 시진 반을 물지개를 섰단 소린데.
인시부터 유시까지 졌습니다.
알아. 그랬구나.
예, 제가 저희 집 장손이라.
웃지 말고, 응? 네가 절대 착각하면 안 되는 게, 아, 내가 되게 슬픈 사연이 있으니까 어? 어른들이 나한테 막 잘해주게. 다시 말하지만 난 너 절대.
오셨습니까, 나으리?
나 다 봤다. 네가 저 나리 울리는거.